모아서, 모으고 모아서 부활 룰렛 돌려 돌려. 아! 강화시도요? <laughs> 강화시도 전혀 오늘, 오늘 겨우 십만 골 벌었는데 됐다. 어, 아, 에이등급. 아니, 강화시도가 걸렸어. 페이튼에서 하자, 강화. 오케이. 내가 처음에 페이튼에서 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분점이라고 해서 할 거면은 본점으로 가지, 가야 되지 않겠냐고 해서 욘으로 가서 했다가 망했거든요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? 체인점도 체인점 전바점이라는 거. 여기 맛집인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십사 개 바꿔주고. 할 일이 생겼군. 장기백씨. 저 장기백씨 만나기 싫다고 늘 말하거든요. <laughs> 자, 이제 어파에 십이. 운빨이다. 아무데나 해서도 똑같다. 어, 우기네님은 어디서 하시죠? 아, 할 수 있어요. 한 번 시도 가능합니다. 오늘도 샬리네님을 보내고 왔다. <laughs> 장기백씨! 어, 잠시 제 기운이 빠져나가니까 제 방에서 나가서 좀 공기 좀 쐬고 오실래요? 아무 때나 다 해요? 우기네님은? 그래요? 비호하해요. <laughs> 별의별이 실패 확률 구십팔 퍼센트. 바지만 시도된, 됐네요. 아, 바지를 올리겠습니다. 그러면 풀숨 때리고. 하나님 아버지, 수박의 아버지, 제발 붙게 해주세요. 이렇게 기도드립니다. 상의를 해야지 바지를 왜 하냐고? 어? 그런가? 바지가 아니었나? 근데 얘 스택이 이미 쌓여있어. 상의가 세져요? Oh my god. 아, 예, 예. 알겠어요. 여러분들의 의견에 따라서 과반수의 의견으로 아, 이십 점 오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주옵소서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
와! 장기백씨 나가셨나요? <laughs> 와, 대박 일 트! 대박이다! 유하! 일 트 만에 성공했어요. 바지가, 야, 여기 분점도 괜찮네요. 저 경갑은 칠 트 했거든요. 오케이.